안녕하십니까. Mr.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칠십칠 강 인내는 악마도 먹어 치운다라는 영어 속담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내는 악마도 먹어 치운다. 아, 인내에 대한 어, 중요성을 어, 표현한 어, 그러한 속담이 되겠습니다. 자, patience 그러면 인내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아, patient 그러면 요거는 형용사. 그래서 인내의, 예, 이러한 아, 형용사가 되겠고, patience 이렇게 씨가 오게 되면 이건 이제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 단어에 어, 보통 이렇게 t가 오는 형용사일 때 이렇게 씨이로 바뀌게 되면 어, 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evour 동사죠. 자, 여기서 devour 하게 되면 이거는 뜻이 뭐냐면 타동사인데 개걸스럽게 먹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이렇게 먹어치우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점잖게 먹는 것이 아니라 마구잡이로 그냥 막 먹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he devil, 예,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devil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이제 명사로 쓰게 되면, 아니, 명사죠. 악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탄이라고 하는 거 있죠. 예, 아이고, A가 빠졌네요. 예, 같은 뜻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게 뭐냐면 evil, evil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이건 devil, devil은 악마인데 evil은 악마가 아니라 요거는 악이라는 뜻입니다. 악. 그래서 악. 그래서 우리가 선과 악 그럴 때, 그럴 때 이 evil 이걸 쓰는 것이죠. evil 이걸 쓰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good, 선이라는, 예, 예, 선이라는 예, 것과 예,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evil, 악, 그 다음에 devil, 그러면 악마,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evil은 아, 형용사로도 쓰이는데, 이거는 이제 사악한 또는 악마의 또는 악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유해한, 그 좋지 않다는 얘기죠. 또는 뭐 몹시 불쾌한, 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어를 공부하실 때 아, 보통 이렇게 일 번 뜻만 딱 외우질 마시고 어, 사전에 보시게 되면 뜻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여러 가지 뜻 중에서 어, 비슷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뜻을 하나로 정리해서 이렇게 정리, 아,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내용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하시면 어, 단어를 암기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표현을 외우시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갖다가 예, 요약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의미로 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많은 단어들을 음, 우리가 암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장에서 어, 의역을 할 때, 에, 그럴 때 어, 굉장히 편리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표현으로 외우게 되면 그 표현을 문장에 대입을 해서 어, 해석을 하다 보면 도저히 문맥과 어떻게 통하지 않는 좀 어, 어색한 그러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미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의미를 암기하셔서 그 문맥에 맞게 표현을 다시 이렇게 에, 다시 표현을 만드시는 것이 에, 훨씬 어, 효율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